안녕하세요. 최프로와남아의 최진욱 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같은 스피드에서도 우리가 어택 앵글에 따라 비거리가 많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 사실을 지씨 코드로 분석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스윙 스피드를 늘리지 않아도 비거리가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 우리가 어택 앵글을 먼저 그러려면 알아야 되는데, 어택 앵글은 뭐냐면 이 공이 이렇게 있으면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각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다운 블로우라고 얘기하고 어퍼 블로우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공에 접근하는 각도가 왜 중요하냐면 가장 크게 발사 각도하고 스핀양을 결정합니다. 공이 땅 치면 스핀을 먹으면서 올라가게 돼 있는데 이 스핀양이 지나치게 많으면 당연히 위로 올라가서 그냥 뚝 떨어지게 되는 볼이 나오는 거고, 또 지나치게 스핀양이 적으면 체공 시간이 짧아서 캐리 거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스핀양이 있는데 자기 스피드에 맞는 적, 스핀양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백 마일 정도로 제가 스피드를 한번 휘둘러 가지고 그 임팩트 때 어택 앵글을 하고 이 중심, 클럽 헤드의 중심 어느 부분에 맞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백 마일 정도로 한번 제 일반적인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백 마일 정도 휘둘러야 되는데 그걸 잘 맞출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이 되네요. 그냥 어택은 제가 평상시에 하던 대로 올려치는 느낌으로 쳤거든요. 한번 봐볼게요. 오, 정확하게 백, 백 마일 나왔죠. 백 마일 나왔고 스윙 패스는 영 점 육 도 in to out이니까 거의 스퀘어로 갔고 페이스 앵글도 거의 스퀘어로 맞았어요. 그래서 공의 타점은 방금 친 건데 요 중앙에서 약간 아랫부분 맞았거든요. 그리고 어택 앵글은 사 점 육 도로 올려쳤어요. 그래서 이, 요 데이터를 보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스매시 팩터라고 해가지고 효율성, 내 스피드에 따른 얼마나 효율적이냐. 보통 일 점 오가 거의 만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 점 사오니까 나쁘지 않은 데이터예요. 이게 더 높아졌으려면 이 타점이 중앙에서 살짝 위에 맞으면 이 채가 보시면 페이스가 중앙에서 아랫부분을 맞으면요, 채가 요렇게 아래가 뒤틀려요. 그리고 중앙에서 윗부분을 맞으면 아래쪽으로 뒤틀리거든요. 이렇게 헤드에 당연히 toe 부분에 맞으면은 이렇게 열리게 되고, 힐에 맞으면 이렇게 닫히게 돼요. 그걸 우리가 기어 이펙트라고 하는데, 그래서 중앙에서 살짝 윗부분을 때리면 당연히 아래쪽으로 이렇게 줄어드니까 발사각도는 높으면서 스핀양은 줄어들겠죠. 그래서 지금 데이터에서는 hitting된 게 아래쪽, 아래쪽으로 맞은 거 외에는 아주 좋았어요. 왜냐면 어택이 사 점 육 도로, 사 점 삼 도로 올려쳤잖아요. 그래서 이 백 마일에서 캐리 이백이십칠 미터에 이백삼십구 미터 나왔거든요. 요 정도가 이제 제가 백 마일로 휘둘렀을 때 효율적으로 나오는 비거리였고요. 여기서 반대로 어택 앵글을 제가 한번 마이너스 값에 가깝게 한번 내려 찍어 볼게요. 백 마일 정도로. 그럼 비거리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려 찍으려면 조금 가파르게 들어서 눌러야 되겠죠. 근데 요거를 백 마일을 잘 찍으면서 해야 될 텐데 조금 빠르게 휘둘렀던 것 같아요. 이게 드라이버를 치고 치는 게 제가 습관이 안 돼가지고. 백이 마일 나왔고 이백이십오 미터에 이백사십사 미터까지 갔어요. 캐리 이백사십사 미터. 아까 이백삼십구 미터인데 오 미터 더 나갔는데 스피드는 빨라졌죠. 근데 어택은 어때요? 아까 사 도 올려쳤는데 영 점 팔 도가 거의 찍어치진 않았고 거의 스트레이트로 나갔죠. 타점이 윗부분에 맞으니까 이렇게 윗부분에 이게 찍어치면서 윗부분에 맞는 거랑 올려치면서 윗부분에 맞는 건 다르거든요. 근데 이게 찍어치진 않았기 때문에 거리가 그래도 효율성 있게 나간 거예요. 그래도 효율성은 아까보다 떨어졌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찍어서 마이너스 값이 나오게. 백스윙을 가파르게 들어서 손의 힘으로 눌러야 되겠죠? 머리도 좀 튀어나가야 되겠네요. 근데 이 평상시 제 속도대로 찍어치라고 하면 하겠는데 백 마일로 딱 찍어치라고 하니까 세게 치면서 찍어치면은 할 수 있겠는데 부드럽게 치면서 이 스윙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다시. 그쵸. 요거 딱 보시면 좋겠네요. 데이터가. 자, 백이 마일 나왔어요. 스피드는 비슷하게 나왔죠. 근데 조금 더 빨랐죠. 근데 백팔십육 미터 캐리했고 토탈 거리 이백삼십일 미터 나갔어요.
패스도 out-in으로 나왔고 다운 블로우로 일 점 육 도 내려쳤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본능적으로 자꾸 윗부분을 맞춰가지고 그런데 이거 찍어치면서 중앙이나 이게 아랫부분에 맞으면 이 스핀양이 엄청 올라가거든요. 근데 제가 본능적으로 자꾸 위를 때려요. 그러니까 스핀양을 줄여주죠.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이백삼십 미터씩 나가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게 찍어치면서 중앙의 아랫부분이나 중앙에 맞으면 이 스핀양이 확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이 거리가 이백 초반대로 이백십 미터 이렇게밖에 안 나갈 거예요. 백 마일로 휘둘러도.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선수들은 이 타점이 이걸 bulge라고 그래요. 기어 이펙트에서 이 여기를 치는 걸 bulge라고 그러는데 이, 이 드라이버 헤드는 면이 딱 똑같지 않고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동그랗게 생겼기 때문에 이 위에 부분을 맞았을 때 스핀을 줄여준다는 거, 그거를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윗부분을 맞춰야 돼. 그래서 티를 너무 낮게 꽂지 마시고 조금 높게 꽂으신 다음에, 이 대부분 잘못 알고 계신 게 티를 높게 꽂으면 내가 뽕샷이 난다. 그거는 내가 이 궤도가 잘못된 거예요. 티를 그걸 낮춰서 뽕샷을 안 나게 하지 마시고 궤도를 내려서 올려치는 궤도로 바꾸셔야 돼요. 올려치면 티가 아무리 높아도 뽕샷이 안 나요. 그래서 타점이 윗부분에 맞으면서 어택 앵글을 올려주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나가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올려치는 궤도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올려칠 수 있느냐. 머무, 머리가 원래 있었던 위치에서 머무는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이렇게 백스윙 했어요. 체중 이동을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가 왼쪽으로 가면서 이동시키지 말고 스텝을 앞을 밟으면서 머리는 머무르고 공을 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백스윙 한 다음에 옆에 꽃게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밟고 턴하는 연습. 연습 스윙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자, 그러면 공을 칠 때는 이렇게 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뒤꿈치만 살짝 들었다가 앞을 밟아서 머리는 가지 않고 웨이트를 왼쪽에 싣고 공을 치는 연습. 그러면 머리가 이쪽으로 절대 안 나가면서 체중이 실리거든요. 대부분 머리가 이렇게 나가면서 다운 블로우로 맞는 사람은 체중 이동하려고 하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절대 나가지 말고, 네. 아야, 좀 삐뚤어졌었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체중 이동을 할 때 이렇게 옆으로 가지 말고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고 내 머리 머무르고 어택 앵글을 올려치자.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어택 앵글 올려치면서 머리 잡아놓고 한번 쳐볼게요.
머리 잡아놓고 한번 쳐볼게요.
효율성 있는 임팩트를 위해서 효율성 있는 임팩트를 위해서 같은 스피드라고 해도 어택 앵글이 중요하다 했어요. 어택 앵글이 좋고 중앙에서 약간 윗부분을 치는 거, 올려치면서 윗부분을 치기 위해서 티를 높이고, 티를 좀 평상시보다 높이시고 머리를 머물러서 올려치는 연습을 하자. 머리가 이렇게 가면은 당연히 올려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연습스윙을 이런 식으로 앞을 밟으면서 휘둘러 주시고, 머리는 계속 머물러 있죠, 휘두르는 동안. 당연히 스윙하고 난 뒤에는 따라가야 돼요. 자, 그러면 잘못 이해해서 또 이렇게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제가 머무르라고 표현했지 뒤로 가라고 표현 안 했거든요. 왜냐면 어드레스 때 이미 뒤쪽에 있잖아요. 머리가 이렇게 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됐으면 거기에 머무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따라가는 거예요. 보세요. 휘두르면서 따라가는 거. 휘두르기 전에 가면 안 되고, 저 제 머리는 이미 공보다 오른쪽에 있어요. 자, 여기서 머무른 상태에서 올려치는 느낌. 자, 한번 봐볼게요. 데이터를. 얼마나 올라갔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택 앵글이. 자, 거리는 백팔 마일, 백팔 마일로 휘둘렀고요. 자, 어택 앵글 잘 봐주세요. 육 점 이 도로 올려쳤어요. 근데 육 점 이 도로 올려치고 launch도 십삼 도인데 스핀양이 이천이죠. 스핀양이 적다는 거는 어택 앵글을 올려치면서 윗부분을 때린 거거든요. 자, 클럽 패스는 약간 인아웃. 그래서 약간 드로우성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캐리가 이백오십이고 토탈 이백칠십삼 미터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힘주지 않아도 멀리 나가요. 클럽 스피드가 그렇게 많이 세게 빨리, 빨리 휘두르지 않았잖아요. 근데 어택 앵글만으로도 이렇게 비거리가 아마추어가 원하는 비거리를 낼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올려치자. 드라이버는 올려치자. 퍼올리자 아니에요. 올려치자. 머리를 머물러서 올려치자. 자, 그래서 중심 올려치면서 약간 윗부분에 맞춰서 낮은, 예, 높은 탄도 저스핀의 드라이버를 구사하자 였습니다. 감사합니다.